안녕하세요. 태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향남 공장 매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남역 인근 향남 공장의 급매, 매물번호 이이오공, 본부지 이백오십일 평, 도로 이십 평, 건물 백육십오 제곱미터 오십 평의 공장입니다. 매매가 오억 천만원, 일종 근생으로 시월에 입주 가능합니다. 향남역 인근 이백오십 평 바닥에 오십 평 건물의 급매입니다. 이번 매물은 제일 금융권에서 매매가의 팔십 퍼센트, 이율은 삼 퍼센트대의 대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반듯한 모양의 토지, 단점으로는 진입로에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경사가 있는 진입로입니다. 본부지 이백오십 평의 넓은 마당으로 소형 창고, 처마 기준 구 미터 높이로 넓은 공간의 활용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향남역 인근의 매물로 향남역 개통을 앞둔 현재 부동산의 시세가 계속 올라가는 지역으로 투자 매물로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발안 아이씨와 십 분 거리에 위치한 화성시 향남공장 급매. 건물 좌측에는 가설 천막이나 사무실 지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향남역 인근의 공장 오억 천만원. 이번엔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십육 점 오 미터, 폭 십 미터, 높이 구 미터로 바닥은 에폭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건물 에이치빔에는 호이스트 브라켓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근 민원이 없는 지역으로 사업하시기 좋은 매물입니다. 더욱 자세한 상담은 태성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